안녕하세요. 특급사연입니다. 저희는 특급사연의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과 해외 커뮤니티들에 게시된 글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 등에게 전액 기부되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특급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동안 코로나로 외국 여행이 힘들었는데 다시 하늘길이 열리면서 많은 외국인이 대한민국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은 공통으로 공항에 도착하면서부터 매우 놀라곤 합니다. 마치 미래 도시로 들어온 것만 같은 최첨단 시설과 한국의 전통을 나타내는 멋진 요소들로 장식된 공항의 현대적이고 깔끔한 디자인은 한국에서의 여행을 기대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한국인에게는 너무 당연하게 느껴져 특별함을 느끼지 못하지만 한국을 떠나 해외를 가게 되면 한국 사람들의 윤리적 의식이 얼마나 월등히 높은지 절실히 느낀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보고도 믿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탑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은 이십사 시간 안전한 국가라는 점입니다. 사실 이것도 대한민국에서는 우리들은 잘 모르고 있는 사실 중 하나입니다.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편의점과 클럽, 그리고 노래방과 피씨방 등에 외국인들은 정말 커다란 충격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사실 유럽 등 대부분의 국가는 밤 십 시면 대부분의 상가가 문을 닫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밤에 여성 혼자 귀가하더라도 치안이나 범죄에 대해 상당히 안전하다는 것도 외국인들은 매우 놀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대기업에서 새벽 이 시에 혼자 조깅하는 여성의 모습을 광고 컨셉으로 잡았다가 영국 현지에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광고라는 이유로 공식적인 사과를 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외국에서는 늦은 밤 귀가하는 것을 피하고 어쩔 수 없이 밤늦게 귀가할 경우에는 가족이 마중을 나오곤 합니다. 하지만 치안이 잘 되어 있는 대한민국은 늦은 시간에 여성 혼자 귀가하더라도 범죄에 노출될 위험이 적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완벽한 대한민국의 치안 시스템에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학생들이 혼자서 등하교하고 학원 버스를 혼자 기다리며 핸드폰을 하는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직접 보고도 믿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시민의식입니다. 카페나 식당에서 물건을 두고 몇 시간 뒤에 찾으러 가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건 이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에선 택배를 주문할 때 아예 배송 메모에 문 앞에 놓아주세요라는 선택사항이 있을 정도로 문 앞에 두고 가도 남의 물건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택배기사님들은 상품이 가득 실려있는 차 문을 활짝 열어둔 채로 배달을 돌고 오시기도 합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기본적으로 학습된 도덕성과 국민성, 그리고 안전한 사회 시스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셀프 주유소도 무척이나 신기하다는 반응인데요. 새벽이 되어도 주인이 없는 셀프 주유소에서 그 다음날 아침까지 깨끗이 유지되는 것을 보고 무척 놀란다고 합니다. 물론 간혹 도덕성에 어긋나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세계적으로 치안이 좋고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세 번째는 친절함과 배려 문화 시스템이 훌륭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지하철에는 노약자와 임산부를 위한 배려 좌석이 있습니다. 외국에는 이런 배려 좌석 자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이 진짜 놀라는 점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주위에 노약자나 임산부가 없더라도 이 자리는 반드시 비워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라도 장애인 지정석이 꼭 있다는 사실 또한 훌륭한 시스템이라고 칭찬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공항 및 공공기관, 그리고 일반 시민들의 몸에 배어있는 친절함은 외국인이 본인의 나라에 되돌아갔을 때 더욱더 크게 느낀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도 우리나라에서 생활하다 보면 그러한 친절함이 당연하다고 생각되다가 다시 본인의 나라로 돌아가면 항상 접했던 친절함이 공항에서부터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하고 익숙하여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외국인들은 큰 감동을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대한민국의 식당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에게 친절하고 상냥하게 서비스합니다. 이를 경험한 외국인들은 자신들의 나라로 돌아가 커피 한 잔만 시켜도 팁을 요구하고 심지어 서비스는 개선되지 않는 상황에 불만을 갖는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놀라는 점은 우리나라 식당의 밑반찬 문화입니다. 우리나라는 음식을 주문하면 반찬이 함께 나오는데 이것들은 모두 무료이죠. 거기에 더해 밑반찬이 모자라면 리필도 가능하며 이 또한 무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일상이지만 물 한 잔만 먹으려고 해도 돈을 지불해야 하는 외국인들에겐 놀라운 문화입니다. 사실 유럽 같은 경우 공중화장실은 대부분이 유료이며 간혹 있는 무료 공중화장실은 너무 지저분하고 더럽기 때문에 이용하기가 꺼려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섯 번째는 청결한 공중화장실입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공항에 도착하여 가장 먼저 감동을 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공중화장실은 사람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 클래식 음악이 나올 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비치된 휴지와 비체, 그리고 향기로운 방향제까지 정말 외국인이 놀랄 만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대한민국의 대중교통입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대중교통에서 놀라는 것은 지하철과 버스를 하나의 카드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신용카드를 교통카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 택시 요금을 카드로 결제할 수도 있죠. 그리고 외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대중교통 요금과 환승제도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지하철을 이용하고 일정 시간 이내에 버스로 갈아탈 경우에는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외국인들의 기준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여덟 번째는 한국의 배달 문화입니다. 우리나라의 배달 문화는 과거부터 화제가 되어 왔는데요. 코로나를 거치며 배달 전문 앱이 보편화되어 삼십 분 이내 음식 배달이 가능합니다. 이런 것을 플랫폼화하여 지금의 모습으로 발전시키는 대한민국의 국민성은 정말 대단하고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이제는 배달이 음식에만 국한되지 않고 새벽 배송이나 로켓 배송 등으로 발전하여 물건을 오늘 주문하면 내일 아침에 문 앞에 도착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장을 보고 배송받거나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면 새벽에 세차도 해주는 등 외국인의 눈에는 보고도 믿기지 않는 장면입니다. 아홉 번째는 무료 와이파이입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이 강국입니다. 그에 준하게 와이파이 역시 역대급으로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공항과 지하철, 버스, 카페 등은 물론이고 웬만한 공공장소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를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 번째로 외국인이 대한민국에 와서 가장 놀라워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의료 서비스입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이라도 의료 서비스는 비용이 고가이고 서비스 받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예약해야 하는데 예약하고도 병원에 가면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려야 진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동네 어디든 감기 같은 가벼운 질환은 예약 없이도 진찰받을 수 있으며 폭넓은 의료보험 덕분에 대부분은 저렴한 가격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 면에서도 의료보험이 폭넓게 적용되어 저렴한 가격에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지만 외국은 너무 비싼 의료 비용 때문에 선진국에서도 웬만한 질환은 병원을 찾지 않고 혼자의 힘으로 이겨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이 대한민국에 와서 가장 놀라워하는 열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너무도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외국인들 눈에는 부러움으로 느껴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며 앞으로도 이런 좋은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해 서로 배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특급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특급 사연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